에헤라디야 바람 분다 연을 날려보자. 응? 먹는 거 보니까 공룡 같지? 약간 고급 주택단지에 웬 공룡이 출몰했나. 이렇게 좋은 곳에 저 혼자만 온 게 아닙니다. 홍이모가 느낌 있는 그분을 모셨습니다. 나와주세요.
엉금엉금 기어서 가자. 느낌 있는 남자 새 비디오.
자, 홍이모가 간다. 오늘은 자연 친화적인, 과연 이곳에 어떤 아이들이 있는지 같이 한번 준비됐어요?
예, 준비됐습니다.
홍이모가 간다. 홍이모 간다.
비디 간다.
올라가자, 올라가자.
홍이모!
어머, 귀여워. 안녕. 우리 올라갈게. 너네 집으로. 공룡이 너네 집에 들어가도 될까?
네.
안녕.
무서워. 빨리 잡아, 잡아, 잡았다. 공룡 잡았어. 애들 도망갔어. 이게 바로 홍이모가 간다. 제 후배인데 기꺼이 공룡을 입고 오겠다고, 동심 세계를 위해서.
네.
자, 우리.
죄송합니다, 삼촌.
무서워. 아니, 괜찮아. 손 좀 보여줘. 사람인 걸 보여줘야 돼.
고마워요.
아, 무서워. 공룡 타고, 공룡 타고. 어머니, 어디 가나 애기들이 저를 착착 이렇게 안기는 이유가 뭐예요?
아이들은 진심을 알아요.
아, 명언 나왔다. 아이들은 진심, 내가 진심으로 대하니까, 그치?
안녕. 안녕. 이한이 안녕. 와, 오, 드디어 인사해줬어.
우리 어머니 집이 너무 좋은데 펜션.
무슨 콘도 온 줄 알았어요. 아,
콘도는 이런 데가 어디 펜션. 애들 뭐 당부사항 없으시죠?
일단 여기 둘째가 낯을 많이 가리는데 그것만 아니면 돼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공룡에 이렇게 정신 팔리게 할 테니까 어머니는 싹 갔다 오세요. 머리하고 오세요. 자, 잡아봐.
하준 일로 와. 안녕.
자, 재필아, 오늘 너무 잘 됐다. 각자 한 명씩 맡으면 우리는
제가 하준이랑 놀게요.
공룡 한번 만져볼까?
물고기 잡으러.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이거를? 이렇게 해서.
자본.
우와, 잘 잡는다. 우와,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우와! 이번엔 거북이 잡아줘, 거북이. 우와!
하나, 둘, 셋! 빙하타고. 자, 공룡이 죽었다. 됐다. 됐다. 잔다. 간다. 간다. 오빠한테 간다. 천천히 가.
어?
이한이 어디 게요?
어?
여기 안에 신발이 너무 크다.
이한 여기 있어요.
이한이다.
그치?
이한이다.
어른 됐다. <laughs>
이게 입으니까 어른 같대. 재필아, 땀 좀 닦고 와라. 누가 보면 너 혼자만 입은 줄 알겠다.
아니, 시작한 지 5분 만에.
세수 한번 하고 와.
아, 이거.
너네 이거 연 해봤어? 처음 해봤지?
여기 예전에 해봤어.
아, 시원하네. 아, 시원하네. 아.
예삐 날아보자. 예삐 날아다 주. 아직 안 날아? 이렇게 아이들 시선에서 대화해줘야 돼. 물어보세요. 코코는 날고 싶어.
코코는 날고 싶어 하준아? 코코랑 날자.
재필 씨, 이 집 이상으로 한번 시원하게 한번 연 좀 날려줘. 그러면 계속 뛰어야겠죠?
가자.
뛰어야 돼. 반대로 뛰어야지, 반대로.
가자.
그게 날겠니?
삼촌 논다. 하준아.
하나, 둘, 셋.
코코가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그렇지. 재필 씨, 연을 날려주는 것보다 날리는 방법을 알려주세요. 그게 삼촌이고 그게 이모예요.
알겠습니다, 이모.
낚시하는 법을 알려주세요. 자, 다시 해보세요.
자, 간다. 하준아, 보여? 삼촌이 놔 그러면은 같이 이렇게 돌리면 돼요. 알았죠? 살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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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요. 살짝, 그렇지. 살짝 돌려. 하나, 둘, 셋.
잘못 데리고 왔어.
하준아. 하준.
재미가 없잖아.
내가.
이한이가 해볼까? 이한이 간다, 삼촌이.
우와.
날았다.
이한이 건 조금 날았어.
재필이가 연 날리는 거 한번 보여주세요. 실패하면 공룡 쓰고 계셔야 돼요.
바로 하겠습니다.
에헤라디야 바람 분다 연을 날려보자. <laughs> 됐다 됐다. <laughs> 박수.
선배님 한 번만 보여주시면 안 돼요?
아, 그걸 왜 못해요?
하지만 우리 이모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 큰 소리 뻥뻥 쳤거든.
됐다. 그냥 노하우 없이.
오!
You raise me.
오! 와!
자,
와! 와!
자.
멋있어?
내 거야.
자, 이게 바로 육아예요.
와.
자, 벌칙.
벌칙 뭐든 뭐 해주세요.
자, 지금부터 게임할 거예요. 아니, 집에서 축구를 할 수 있다니 진짜 이 베버리 힐즈 아닙니까? 이한이 잡아, 이한이 잡아.
잡아. 와!
하준이, 하준이. 와, 오케이.
이제부터 다 막을 거야.
야, 이거 잡아.
놓고.
페어플레이 정신을 가리키라고.
죄송합니다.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다 먹히시.
자, 하준아, 내 이모 목마른데 커피 한 잔 줄 수 있어? 뭐 마실 거 있어, 집에?
커피만 있어요.
커피만 있어?
아빠가 알려줬어.
하준이 커피 만들 수 있어? 아니, 커피를 어떻게 만들?
나도 커피 탈 수 있어요.
진짜로? 그럼 하나 타줘. 우리 이모한테 하나 타줘.
네.
손 먼저 씻자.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가만히 있네, 애들이. 손 해봐, 손.
안 준다.
한번 보여줄 수 있어요? 나온다, 나온다. 와, 우와.
와, 진짜 맛있다. 요번 건 누구 거라고요?
이모 거.
이모 거. 오, 오, 뭐야? 나온다. 우와, 하준이 잘한다.
꼭꼭 숨어라 해피 찾는다. 꼭꼭 숨어라. 다 됐니? 해피가 어디 있을까? 여기에 있나? 여기에 있나? 이한이 안녕? 해피 혹시 못 봤어?
봤어.
어디에 봤어? 거기 있네!
이모.
커피 맞나요?
내려가서 드셔야 돼.
내리면서 이렇게 이렇게 했어?
쾅쾅 내고.
진짜로?
이것도 이렇게 꾹꾹.
하준이가 타주는 커피 먹어볼게요. 와!
아!
너무 맛있다.
진짜 너무 맛있죠?
와. 하준이 꿈이 뭐예요?
수왕차 아저씨.
아저씨 되고 싶어요? 훌륭한 아저씨? 불 끄고 싶어요?
나도 다람쥐 구워주고 싶어. 나는 강아지.
강아지를 키우니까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 같아. 노래도 마음이 너무 따뜻하다. 커피 타느라 고생했어요. 자.
이렇게. 와.
진짜 꿀맛이다.
<laughs> 끝나고 있어.
<laughs> 하준아 이거 먹어도 돼? 하준이 거 이모가 먹을게.
형은 몇 개째예요 지금?
진짜.
시간도 따뜻?
응?
시간도 따뜻?
먹는 거 보니까 공룡 같지? 자.
있어요?
이모 다 먹었으니까 해주세요.
다 먹었으니까 해달라고.
알겠어요. 그럼 이모가 우리 이한이랑 하준이 빵 너무 맛있게 먹었으니까 정리 해볼게요. 뭐 어디서 파는 건 물어봤어.
한갈리.
한살림에서 팔아요? 좋은 정보 감사해요. 이제 양심이 있는 한 해줘야지.
와. 내 필, 내 느낌.
그럼 시럽을.
딴딴딴딴 뜨드든. 향수를 뿌릴 때 뿌려봐. 난 널 사랑해.
이거 시켜서 애기 좀 주세요.
엄마, 나도 파.
이따가 같이 하자. 엄마 왔다.
엄마 왔다. 어머니 없는 동안 살림을 좀.
무서워.
네, 아유.
네.
어머님 하나 넣어드려, 어머니도.
알겠습니다. 어머니.
네, 감사합니다.
수박? 왜 수박 물어?
어때요? 맛 어때요?
맛있어.
맛있어? 이한이 맛있어? 한살림 빵이 맛있어? 토스트가 맛있어?
토스트.
홍이모.
한살림을 이겼어, 내가.
나도 토스트 맛있어.
와, 너네 진짜 표현력 짱이다. 아버님 몇 시에 퇴근하세요?
저희 신랑은 오늘 늦어요.
잘 됐어. 왜냐면 저는 이제 뒤에 스케줄이 있어 가야 되는데 이 친구가 오늘 뭐가 없거든요.
네.
공룡 옷 입고 여기 한 바퀴 또 돌고 어머니 좀 오늘 편안하게 쉬도록 잘 마무리 좀 하고 가세요.
제가.
재밌게 놀아, 공룡이랑 재필아 고생해라.
Down down down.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해가 지고 있다. 우리 바베큐나 구워 먹고 가요. 홍이모가 간다. 구독, 좋아요.